안녕하세요. 멀티맘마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탈리아에서 제 유명한 라구 파스타 그 소스 만드는 걸 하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얼굴은 안 나오고 손만 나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아주 간단하게 라구 파스타 소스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요렇게, 저희는 간단하게 당근, 그다음에 샐러리, 양파, 그 다음에 요거는 돼지고기랑 소고기 갈은 건데요. 두 개 합쳐서 500g입니다. 그리고 저는 특별히 두 번 갈아달라고 정육점에다가 이야기를 해요. 두 번 가는 게 훨씬 더 잘 익기도 하고 풍미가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아이들이. 네. 그리고 갈은 마늘, 그 다음에 요 시중에 파는 토마토 소스 한 병, 아니면 저는 한 병에서 한 병 반, 그래서 두 병을 꼭 준비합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냄새, 보통은 와인을 넣는데 저는 와인이 없어서 그냥 집에 냄새 없애는 걸로 요렇게 조금 냄새 없애는 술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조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간단한 게요. 이 세 가지 모두를 그냥 채를 그러니까 아주 조그맣게 깍둑썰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잘라서 요렇게 잘라서 이렇게 조그맣게 깍둑썰기 하는 거 있잖아요. 아주 조금 다지는 거, 네, 다지는 거죠. 다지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다지는 게 힘들어서 어쩔 때는 그냥 이 다지는 기구에 넣어서 이렇게 갈아버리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은 한번 손수 다 다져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썰고 있었는데요. 썰다가, 네, 원래 제가 하던 대로 너무 힘들어서 <laughs> 네, 믹서기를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믹서기에다 넣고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갈아버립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네, 이 정도 좀 많이, 제가 많이 갈긴 했는데 이 정도가 됐을 때 갈은 거를 따로 준비된 그릇에다가 일단 덜어 놓고요. 이렇게 정말 라구 스파게티 소스가 정말 제일 간단한 소스거든요. 이게 진짜 한 20분에서 30분, 오래 끓이기 위해서 30분인 거지, 이렇게 갈아서 준비하시면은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이걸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거를 할 때 소화가 금방 되게 하려면은 끓이는 시간을 줄이고, 소화가 오랫동안 돼도 상관없는 사람들은 일부러 오랫동안 끓입니다. 그 오랫동안 끓인다고 풍미가 더해지는 것도 있겠지만은 간단하게 짧게 끓여냈을 때 저희 이태리 친구들은 소화가 굉장히 잘 된다고 저보고 간단하게 한 익을 정도로만 끓여도 된다고 늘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꼭 급하게 필요할 때 이렇게 갈아서 사용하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네.
엄마, 나 하나 더 보고 싶어. 낚시.
네, 이렇게 야채를 다 잘 다져서 준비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먼저 고기를 볶을 건데요. 벌써 이 야채만 다져도 반 이상은 하신 건데 고기를 볶을 때 원래는 올리브유를 사용을 하는데 이탈리아 사람들은, 저희는 지금 올리브유만 돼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몸에 좋다고 하는 아보카도 오일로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기를 먼저 볶을게요. 고기를 먼저 볶고, 고기를 볶을 때 저는 마늘 갈은 거를 같이 꼭 넣어서 일단은 냄새를 없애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갈아서 두 개를 다 같이 볶아냅니다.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술도 조금 넣고요. 네. 고기를 돼지고기랑 소고기가 섞어야지만은 훨씬 더 풍미가 좋기 때문에 섞어서 이렇게 볶습니다. 네, 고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볶아지면은 아까 저희가 다 다져서 준비했던 야채를 같이 넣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기계로 갈은 거여서 아주 곱게 너무 많이 갈리긴 했는데, 원래 더 좋은 거는 한 요 정도로 그냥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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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깍둑 썰기 하듯이 다져서 그냥 넣는 게 사실은 씹는 맛도 더 있고 풍미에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힘드시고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저렇게 기계에다 넣고 갈으셔도 아무 문제 없잖아요, 먹는데. <laughs> 그리고 고기를 확실히 두 번 갈았을 때 더 부드럽고 소화가 훨씬 잘 되게 고기가 갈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고기 500g에다가 야채를 이렇게 대략적으로 아까 당근 2개 정도, 그 다음에 양파 큰 거 하나, 그 다음에 샐러리 한 세네 뿌리 정도 이렇게 해서 넣으면은 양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넣고서는 이거를 이제 고기랑 다 익을 때까지 볶습니다. 여기에 다른 원래는 무슨 이탈리아 사람들은 여기다 향신료를 막 넣기도 하는데, 저는 이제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만 간단하게 해도 충분히 저희가 이탈리아에서 먹었던 라구 소스 맛이 나더라고요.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샐러리를 꼭 넣으시면은 정말로 그 향이 좋아요. 근데 저번에 없어서 파프리카를 그냥 넣어봤는데 나쁘지 않았지만은 샐러리가 확실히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라구의 풍미를 좋게 해주기는 합니다. 레드 와인 있으시면은 레드 와인 조금 넣어주시면은 훨씬 더 좋기는 해요. 근데 없으면 없는 대로 하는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해갖고 야채와 고기를 한참 동안 익을 때까지 볶습니다. 네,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이렇게 끓이면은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보이시나요? 네. 익어 가잖아요. 네. 거의 다 이제 야채가 조금 볶였을 때 그때 이제 요 토마토 소스를 넣는데, 저는 요거를 사보니까는 여기에 마늘이 들어간 소스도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간 그냥 일반 토마토 파스타 소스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한 개에서 한 개만 넣는다 그랬는데, 네, 오늘 야채 양이랑 좀 많아서 두 개를 전부 다 투하합니다. 저는. 보통은 두 개를 사요. 그래서 두 개에서 남으면은 조금 남기고, 그 다음에 모자르면 혹시나 소스가 이 야채랑 이 더 많으면은 야채는 덜어내고 얼려놨다가 다음에 토마토 소스를 사서 더 추가해서 넣기도 합니다. 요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네, 이렇게 넣어서 물로 이렇게 한번 헹궈서, 네, 요렇게 다 섞인 다음에 엄청 많죠. 저의 일용할 양식이 한 일주일치 <laughs> 이상이 이제 냉동실에 얼려지게 되는 건데, 네, 요렇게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오랫동안 푹 끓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한 30분 요렇게 이상으로. 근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익을 때까지만 10분에서 15분 정도만 짧게 끓입니다. 그때 소화가 훨씬 더 고기가 잘 된다고 친구들이 알려줬기 때문에, 이태리 친구들이 알려줬기 때문에 오래 끓이지 않고 그냥 저는 10분에서 요 고기가 요게 익을 정도만 이제 이렇게 갖고 뚜껑을 덮고 좀 끓여보겠습니다. 네. 이제 요렇게 한 제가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이제 끓인 것 같아요. 15분 정도 이제 끓이면은, 네, 이렇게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둘째가 요 소스에 이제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아까 물이 끓었어서 제가 이제 스파게티를 넣고 파스타를 넣고, 스파게티가 아니고 요 ABC 파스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끓여서 네, 이제 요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거 되게 어려우지 않은데 이거는 볼로냐식이에요. 볼로냐식 라구 파스타 소스, 라구 소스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끓여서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라구 소스 파스타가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 위에다가 그냥 드시지 마시고 올리브 오일 꼭 뿌리시고, 집에 만약에 치즈가 있다면 파르미자노 치즈를 요즘에 시중에서 많이 팔고 있거든요. 그 치즈를 이렇게 갈아서 드시면은 정말 맛있는 볼로냐식 라구 소스 파스타가 됩니다. 네. 네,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정말 간단하죠. 요거 많이 만들어 놓으셔서 냉동실에 넣으시거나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네, 그러면 멀티맘마의 이탈리아식 초간단 요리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파게티 맛이?
맛있다. 뭐너?